의원, 동료 표창원 의원이 탄핵 관련해서 언론 플레이를 했던데, 탄핵 반대 위원, 그리고 또 탄핵 주저, 눈치 보는 의원, 탄핵 찬성 의원 이렇게 해가지고, 탄핵 반대는 뭐 열 몇 명인가 그 친박하고, 나머지 그 눈치 보는 의원으로 해서 새누리당 전 의원을 다 이어놓고, 이제 찬성은 민주당하고 국민의당 의원으로 이어놨는데, 동료 의원을 이렇게 한다는 것은 이것은 인격 모독 살인이다. 그 다음에 우리 내부도 전부 생각이 다르고 새누리당 내에도 격론이 지금 한참 붙고 있고 전체적으로 완전히 다른 게 있는데, 예전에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거는 잘못된 거죠.
의사 일정이든 뭐든 간에 국회의원 발언할 수 있어요. 들으세요.
그러니까
어디 국회의원 아까 동료의원
자, 그런 길에.
발언을 막아요, 왜?
내가 발언을 하니까 발언을
아니,
들어보고
아니, 그래, 네. 마무리. 자, 잠깐만. 저 의원님, 저하고 박성준 의원님, 빨리 좀 마무리해 주시고, 요 법률안 통과되고 나중에 또, 뭐, 현안 대해서 이야기할 거니까.
의사진행, 예, 네. 그래서 이런 사안이
자,
있어서는 안 되겠다. 조용히 하세요.
듣고 하라고요.
지금 발언 중이니까 조용히 하고 좀 이따 하세요.
자, 이래 좀, 박성준 의원, 요 내용에 빨리 좀 마무리해 주세요. 네.
우리가 동료 의원들 서로의 인격이라든지 이런 걸 존중하면서 상대방의 협상 상대자의 어떤 인격도 다 존중해야 되는데, 그런 걸 잘 못 배웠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런 게 앞으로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 내부에 상당히 기강되어 있다는 분위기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예.
듣고 가세요. 박성준 의원님. 장제원 의원님한테 얘기 안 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예의도 없이 하고 싶은 말 마음대로 퍼놓고 그냥 가는 게 예의입니까? 이게 동료에 대한 예의예요?
그건
예?
예의십니까, 지금?
이게 예의냐고?
하시라고요. 예의를 먼저 차리세요.
예의범, 오케이, 예의범죄에 대해서 한번 얘기 좀 해봅시다.
온 언론에 공개해놓고 무슨
할 짓을 해야지 말이야.
뭐? 장제원,
왜 표창원?
이리 와봐. 할지?
자, 의원님. 야, 상임위 이러면 안 돼. 아이, 빨리. 아이, 아이.
아,
경찰이다, 왜?
장원님!
자, 우리, 새누리당 의원님들 좀 듣고 가시지. 왜 나가시오? 예?
아니, 왜 그렇게 오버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예? 듣고 가시지, 듣고. 윤재옥 의원님은 간사님 좀 듣고 있어요.
강연, 악수는 한번 하자. 강숙. 머리 손만 들어. 그래, 진선미 의원님, 우리 윤조 간사님 듣고.
저는 위원장님께서 처음에 저희들이 상임위 진행할 때 먼저 말씀하셨을 때 항상 법률안에 대한 의견이 먼저 있고 그다음에 현안 질의 얘기하자 이렇게 얘기하셔서 저는 그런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혀 지금 법률안과 상관없는 얘기를 법률안 하시는 것처럼 하시면서 그 얘기들을 하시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려고 했던 건데 그러면 중간에 중간에 끊어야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럼 이미 다 얘기하고 나면 그냥 사후적으로 문제 제기만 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려고 했던 건데 지나치게 격렬하게 마치 본인들이 비난받는 것을 적반하장으로 우리한테 기회는 이때다 싶게 이렇게 격렬하게 반응하는 건 오히려 문제죠. 더 예의가 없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위원장님께 그 부분을 지적하려고 문제 제기를 했던 겁니다. 네.
네. 표창원 의원님.
네, 우선 존경하는 유재중 위원장님과 우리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갑작스럽게 전혀 이 상임위 활동과 상관없는 이유로 못 볼 부분들을 보여드려서 당혹스러워하실 우리 총장님과 장관님, 공무원 여러분께 깊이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아마 아는 분도 아시겠지만 어제 제가 지금 현 급박한 대한민국의 위기 상황과 관련해서 그 범죄 피의자의 상황에서 검찰 수사를 거부하고 있는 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추진하라는 것이 국민적 요구이기 때문에 국민의 대의기관이고 대표자인 국회의원들이 어떤 입장인가를 밝혀야 하는 것이 도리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 부분을 이제까지 공개된 발언들이라든지 기사 등을 통해서 분류를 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물론 이의 제기라든지 또는 의견 제시나 토론 등의 가능성 분명히 있고요. 제가 그 개인적인 활동이지만 그 동료 의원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문제 제기를 하신다면 충분히 들어드릴 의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이러한 방식으로 상임위 진행 중에 법안 심사 의결과 관련된 논의 중에 그런 개인적인 부분들을 인격 모독적으로 발언을 하시고 이런 소란을 야기하는 것은 결코 국회 의사진행에 있어서 바람직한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 또한 그 부분에 있어서 개인적으로 흥분을 하고 해서는 안 될 그런 행동을 한 부분은 깊이 사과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소변님, 내가.
어쨌든 오늘 여기서 하는 모든 이야기가 기록이 될 테니까 전부 다들 생각 있는 분들은 전부 기록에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SNS에 쓰는 글은 아주 개인적인 글입니다. 저도 하루에도 몇 건씩 올리는데 언론에 거의 인용이 되지 않습니다. 어쩌다 한번. 그러니까 표창원 의원의 글도 제가 볼 때는 그건 상당히 개인적인 판단, 개인적인 기준으로 올린 글인데 그것이 이 상임위까지 와서 문제가 돼야 되는지, 그러니까 SNS에 대한 어떤 그 기본적인 인식이 좀 잘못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오늘 이 모습이 어떤 그 언론에서는 안행위에서 법률 그 심사를 해야 되는 안행위에서 다른 문제로 고성이 오가고 여당 의원들이 문을 박차고 나갔다. 이렇게 기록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데. 그러니까 이번 문제에 저는 본질은 대통령께서, 저는 오늘 저도 SNS 몇 가지 올렸는데 그런 말을 올렸습니다. 청와대에서 던진 돌멩이가 비박계, 한나라당의 비박계 의원만이 아닌 야3당의 의원들까지 헷갈리게 만들고 있다. 그런 걸 올렸습니다. 그리고 뭐 며칠 전에 언론에서 인용한 걸 보니까 우리 그 여당 대표께서 그 탄핵 찬성자들을 마치 가롯 유다에 비유한 듯한 게 있길래 제가 이 사람 제정신인가라고 올렸더니 그건 또 언론에서 받았어요. 그런 정도로 아주 사적인 이야기고 그런 걸 그게 단순히 언론으로 나왔다고 그래서 이렇게 크게 해야 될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이 본질은 대통령의 행위가 그리고 최순실과 대통령이 같이 한 행위가 이게 죄가 되는가 죄가 되지 않는가, 그걸 현재 검찰에서는 죄가 되는 걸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피의자로 공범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당에서는 이건 그 하야니 이런 문제가 본질이 아니고 범죄자가 대통령직을 더 이상 수행할 수 없다. 그것 때문에 탄핵이지 하야나 이런 건 스스로 물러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우리 참 죄송하지만 새누리당에서도 이번 그 최순실과 박근혜 게이트에 찬성하는지 아니면 그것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지 아마 그런 부분을 우리 당 내부에서 이야기를 쭉 하면서 탄핵으로 가자 아니면 기다리자 이런 얘기 나오는 중에 표창원 의원이 그러면 누가 찬성하고 누가 반대하는지 한번 구분해보자 그런 뜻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이게 저는 우리 그 상임위에서 이렇게 큰 소리로 다투고 박차고 나가고 이럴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건 꼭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상임위에서 논하지 않을 얘기 가지고 싸우듯 하고 나가서는 안 되겠다. 이상입니다.
네.
예, 저는 오늘 새누리당 의원님들 상임위 회의 과정에서 이렇게 퇴장하시는 모습을 보고요. 정말 후안무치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정국이 대통령이 최순실 게이트의 공범으로 피의자 신분으로 이렇게 국가가 위기 상태에 빠져 있을 때 과연 새누리당 의원님들은 무엇을 했는가 깊은 반성을 하셔야 될 때 이것은 동료 의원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 국민에 대한 예의도 아니라고 봅니다. 특히 잠깐만요. 이거 제 말씀 끝나고 하십시오. 특히 제 말씀 들어보세요. 일단 말씀 들어보세요. 들어보십시오. 들어보십시오. 특히 표창원 의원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그래.
제 말씀 끝나고 하세요. 특히 표창원 의원님의 말씀을 보세요.
김영호 의원님. 저도,
특히
뭐, 그래.
제가 다 그러니까 끝까지 듣고 말씀하십시오.
네.
특히 표창원 의원님의 그 SNS 문제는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현 상황을 정확히 팩트를 체크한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려볼까요? 20대 국회 시작돼서 어떻게 대통령께서 협치의 정치를 주장하셨고 국회의장이 협치의 정치를 주장했는데 제가 지난 8월 8일 날 중국 갔을 때 새누리당 국회의원 뭐라고 그랬습니까? 4대 외교, 매국행위. 그리고 또 뭐라고 했습니까? 대변인이 공식적으로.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은 294명밖에 없다. 이처럼 인신공격하고 이렇게 동료 의원을 정말 그 국민 앞에서 면박을 줘놓고 지금에서 표창원 의원님의 행동에 대해서 뭐라고 그러는 겁니까?
김영호 의원님 자꾸 그렇게 하면 회의 진행 못해요.
자꾸가 아니라요.
어? 그렇게 하시면은 회의를 끝내겠습니다.
이런 사례가 있는데 제가 그 당시에 중국 갔다 와서 새누리당 의원님들한테 단 한마디를 했습니까?
어느 정도 정도를 가지고 얘기해야지. 지금 다 의원들이 다 퇴장하고 이렇게 있는데, 네, 네.
대표적으로 위원장님이시고 새누리당 소속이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때 공식적으로 원내대표 뭐라 그랬어요? 4대 외교하고 매국행위라고 그랬죠. 대통령은 북한을 동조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대변인이 공식적으로 294명, 오늘부터 우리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은 294명밖에 없다. 이처럼 동료 의원들을 면박을 주고 인신공격한다.
자, 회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게 무슨 행태입니까?
자, 회의, 자, 발언 끝.
반성하세요.
오늘 회의는